3옥타브를 넘나드는 고음의 지존 파워디바 소찬휘 씨의 데뷔 10주년 기념 콘서트 현장 지금부터 가보시죠. 지난 주말 한 대학 콘서트홀에서 소찬휘 씨의 데뷔 10주년을 기념하는 공연이 있었는데요. 팬들이 소찬휘 씨를 10년 동안이나 사랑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아, 송영이 좋고요.
아무래도 가창력이 제일.
차라리 이젠 필요 없어 모두 잊어줄게.
오,
잔인한 여자라.
낯익은 얼굴도 보이는데요. 아니, 우리 이영하 형님 아니십니까?
매력은 일단 가창력이죠.
안녕하세요. 탱자 연예뉴스 시청자 여러분. 섹시함? <laughs> 장난이고요. <laughs> 글쎄요. 많은 분들이 제 목소리를 들으면 상당히 시원하다. 좀 약간 시원하고 속이 후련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팬들이 가장 사랑하는 소찬휘 씨의 매력, 바로 가창력일 텐데요. 잔인한 그녀의 성대, 정말 존경합니다. 10년 동안 수많은 히트곡을 발표하면서 사랑받았던 소찬휘 씨, 그녀의 히트곡 잠시 감상해 보시죠.
저는 그 Save Me라는 노래가 있어요. 4집 앨범에 들어있는 노래인데 발라드 곡이거든요. 근데 노래 가사하고 그 약간 좀 오케스트라 사운드 형식의 곡이었는데 그 곡이 부르면서 제 마음에 가장 많이 와 닿았던 노래 중에 하나가 아닌가. 서문탁 씨하고 저하고는 뭐 굳이 말이 필요가 없어요. 딱 해서 딱 하고 무대에서도 서로 둘 다 까먹어도 눈빛 딱 보고 아, 여기였지 하고 그렇게 넘어가는 부분도 있고, 우리 탁양하고 하는 게 가장 저는 제일 편하고요. 그 친구하고라면은 뭐 언제 어느 때건 같이 공연하고 이러는 거 저는 좋습니다. 예.
후배 가수와의 무대에서도 절대 밀리지 않는 그녀.
여러분들 중에서도 제 노래 불러서 동영상 올리실 분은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제가 꼭 한 번씩은 보고 가니까 그 밑에다가 잔인하게 써줄게요.
누가 감히 그녀의 노래를 평가할 수 있을까요? 지치지 않는 열정으로 공연 내내 저렇게 힘이 넘치십니다.
관객들 반응 어떤 것 같나요?
오늘요? 괜찮아요. 근데 이제 이따가 뒤에 계속 빠르게 가려면
이제 무대에 있는 우린 죽었죠. <laughs>
정열의 빨간 드레스를 입은 소찬휘 씨 등장. 그녀가 생각하는 소찬휘에 관해 들어보았습니다.
끊임없이 도전하는 여자다. <laughs> 저는 참 도전하는 거 좋아하고요. 일단은 도전을 해서 제가 느껴야 그 다음 거를 하던지 안 하던지가 나오니까 도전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 도전하는 자를 사랑합니다.
소찬휘 씨의 챔피언 이렇게 다르네요. 10년 동안 함께해온 소찬휘의 팬들, 그리고 팬들을 위해 아낌없이 열창하는 소찬휘 씨. 지난 10년 동안 끊임없이 도전해왔던 그녀인데요. 앞으로 또 어떤 분야에서 소찬휘 씨의 모습을 만나볼 수 있을지 사뭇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공연은 끝이 났지만 그녀의 노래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 그냥 후련해요. <laughs> 아, 할 거 하고 난 기분 후련하면서 왠지 뭔가 좀 아쉬운, 네, 그런데요. <laughs>
공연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소찬휘 짱!
너무 재밌었어요. 즐거웠고.
노래 너무 잘하세요.
재밌게 잘 봤고요. 8집 앨범 잘 되시기 바랄게요. 소찬휘 화이팅!
네, 탱자 연예뉴스 시청자 여러분. <laughs> 지금까지 저 소찬휘와 같이 하셨고요. 요번 콘서트 같이 못 하시는 분들은 다음에라도 저와 같이 콘서트장에서 한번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탱자뉴스 많이 봐주시고요. 저도 탱자 연예뉴스 통해서 자주자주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